안녕하세요. 햇살이 좋은 일요일 아침입니다. 일요일 낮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음, 우리 지역에도 드디어 올해 처음으로 바깥에 얼음이 온 것 같아요. 뒤쪽에 응달 쪽에 얼음이 얼었네요. 밖에 나가서 수도 한 번 더 잘 싸주고 들어왔답니다. 거실에 있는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국화 남편 친구분이 늘 분재로 이렇게 만들어서 해마다 주시는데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끝부분에만 꽃이 조금 남아있어요. 그래도 문을 열고 들어오면 국화향이 되게 많이 난답니다. 그래서 아직은 시들어도 조금 더 보려고요. 이 국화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 바깥에 있다가 들여놨는데 이 모습 이대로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국화가 되게 오래 가네요. 이 꽃은. 아, 제가 올해 꽃을, 국화를 몇 송이 샀었는데 참 잘 산 것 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새촉이 안 나더라도 올해 보여준 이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제 값을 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국화는 다 늦게 제가 넣었어요. 폰폰 국화인데 어, 폰폰을 몇 촉을 샀었는데 그 중에 그래도 한두 촉이라도 제대로 새로 싹을 틔워서 내년에 꽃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대, 대표로 넣어 놓은 것이에요. 처음에는 이 주황꽃이 예뻤는데 두고 보니까 이 연두꽃이 이렇게 끝이 살짝 분홍으로 변하면서 이것도 예쁘네요. 보이시죠? 원래는 완전 연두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꽃이 만개를 하면서 끝이 분홍으로 변해가면서 마를 건가 봅니다. 이 모습도 상당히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흔둥이 제라늄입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단골로 가던 꽃집이 있었어요. 그 화분을 선물해야 될 일이 종종 있어서 보통 사람들은 난이라든지 이 관엽식물을 주로 선물을 하는데 저는 다육이를 선물을 했었거든요. 그 다육이 집 사장님이 어, 다육이를 주로 하다가 제라늄으로 갈아타시면서 저에게 흔둥이를 몇 촉 주셨어요. 그때 제가 나 이거 안 가져갈 거라고, 왜냐면 이거 가을에 실내로 들여야 되는데 안 그러면 죽는데 이거 드리기도 그렇고 안 가져가겠다 했더니 사장님이 무슨 말을 그리 하냐고, 그냥 일 년 초라 생각하고 키우라고. 일 년 초 꽃이 보통 보면 봄이면 봄, 여름이면 여름 그렇게 한시적으로 꽃을 보여주는데 제라늄은 거의 봄부터 가을까지 꽃 보여주니까 꽃 많이 보는 일 년 초라고 생각해서 가져가라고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가져와서 지금도 잘 보고 있답니다.
이거는 가랑코에죠, 그죠? 곧 지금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합니다. 이 가랑코에 테사, 엔젤 램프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정말 번식이 잘 됩니다. 잘라서 툭 꽂아두면 되고 툭 꽂아두면 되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잘라서 꽂아두었다가 저희 집에 방문한 분들한테 필요하면 또 뽑아드리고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화분이 네 개나 남아 있어요. 올해 곧 꽃을 피울 것입니다. 꽃은 예뻐요. 그리고 꽃 피는 기간도 상당히 길어요. 거의 지금 이제 곧 피면 일월 말 그때까지는 충분히 피어 있는 그런 꽃입니다. 가랑코에 테사. 어, 길게 키우면 안 되고 이거는 계속 잘라서 그 꽂이를 하고 여름까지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늦여름부터는 그대로 키우면 겨울에 이렇게 꽃을 피운답니다. 꽃도 빨갛게 예쁘고 또 꽃이 떨어지도 그대로 마르면서 그 지니까 지저분하지 않아서 제가 이 늘 실내에 들여서 겨울에 꽃을 본답니다. 가랑코에 테사 곧 꽃 필 거예요. 이 화분이 네 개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데 있어서 가장 주인공들입니다. 어, 어제 제가 이 카틀레아를 주로 키우는 농장에 다녀왔거든요. 농장 이름은 부양란이라고 공중에 부양해서 자라는 란. 많은 화분들을 공중에 띄워서 키우고 있더라고요. 정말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그 젊은 사장님께서 설명을 되게 찬찬하게 잘해 주셨어요. 그래서 덕분에 어제 난꽃도 많이 보고 향기도 많이 맡고 왔답니다. 인터넷으로 부양란 검색해 보시면 충분히 그 농장에서 키우는 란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많이 고급진 것도 있지만 우리가 그냥 가정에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어, 평범한 가격 그런 난들도 많았답니다. 저도 어제 가서 그냥 평범한 아이들 세 개를 데려왔어요. 너무 예쁘죠? 그러면서 평범하죠? 이거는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거예요. 이거는 향이 너무 좋습니다. 꽃도 상당히 크죠? 꽃 길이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요? 꽃도 크고 색깔도 이쁘고 향기도 좋은 그런 카틀레아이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선택한 거예요. 이 잎받침이랄까 초록으로 아주 날씬하면서도 좀 특이해서 제가 고른 거고요. 이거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았지만 저희 남편이 고른 거예요. 세촉을 골라왔는데 어, 이 세촉 꽃을 구입한 것보다 그곳에서 본 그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직도 야, 또 가야지, 정말 멋지다, 정말 좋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, 향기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에키메네스죠, 그죠? 제가 에키메네스를 키운 지 몇 년 됐는데 올해 제일 꽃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원래 그 한 촉 올라온 걸로 계속 키웠었거든요. 근데 올여름에 어떤 분이 유튜브에서 이거를 잘라서 꽂으면 삽목이 되게 잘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두어 촉을 잘라서 꽂아 보았답니다. 와, 정말 삽목이 잘 돼요. 그리고 키가 낮아지니까 이렇게 거의 화분에 붙어서 꽃을 피우고 있어요. 꽃송이는 거의 열 송이 정도 되나요? 아직도 피려고 맺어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 기간 볼 것 같아요. 이 에키메네스는 꼭 삽목에서 많이 불려서 키우세요. 베고니아입니다. 그 조용필님의 노래 있죠? 베고니아 화분이 놓인 우체국 계단. 예, 관공서 같은 데도 많이 있고 가정에서도 많이 키우는 흔둥이 베고니아입니다. 일 년 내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까 이 베고니아도 충분히 키울 가치가 있는 그런 꽃이라고 생각됩니다. 잘 자라고 꽃을 잘 피우고 있는 그런 저희 집 베고니아입니다. 양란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. 사실 난을 어렵게 키우면 한정없이 어려운 것인데 쉽게 키우면 되게 쉬운 거죠, 그죠? 저는 그냥 요 산호수 속에 있는 난 봄 되면 밖에 내어서 땡볕에 물도 준둥만둥하고 그렇게 키웁니다. 그래도 이렇게 늘 꽃을 피워주는데 조그마한 한 촉이에요. 한 촉이 이렇게 산호수 사이에서 자라서 여름나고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. 임파첸스들이에요. 제가 지난 봄에 임파첸스 두 종류가 한 화분에 심긴 걸 사서 너무 꽃이 만개해 있으니까 손을 못 대고 있다가 가을에 이제 이거를 다시 새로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꺾꽂이하고 그렇게 한 것이에요. 이 주황, 주황 계열의 색깔 한 종류하고 이렇게 분홍 계열의 색깔이 한 화분에서 나라, 나서 자라고 있는 거를 그냥 제가 이렇게 삽목을 많이 했답니다. 화분 세 개 삽목을 해서 올겨울에 실내에서 꽃을 보려고요. 원래는 뭐 가면 가고 말면 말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싱싱하게 자라고 있어서 이렇게 실내에 들였더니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겨울 내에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꽃을 볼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이제 꽃이 맺어오기 시작하거든요.
그 다음에 이것이 제가 가을에 한련화를 키우다 보니까 저절로 나서 새로 이렇게 싹이 텄어요. 그것들을 주워 모아서 제가 한 곳에 심었거든요. 그랬더니 드디어 꽃이 두 촉이 피었답니다. 두 송이가 지금부터 이제 꽃 피기 시작하면 이 한련화도 계속 필 거예요. 내년에 밖에 나가면 밖에서도 또 계속 꽃을 피울 거고요. 한련화도 실내에서도 계속 겨울 내내 작년에 꽃을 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몇 촉을 심어서 드렸답니다. 예쁜 꽃이죠, 그죠? 한련화 두 촉 사가지고 지금까지 몇 년 됐는데 계속 꽃을 봐요. 그 외에도 실내에 들인 것 중에 어, 이렇게 곁다리로 나서 일일초도 한 폭이 살아있고요. 꽃기린도 있고 그 다음에 각 염자라든지 이런 다육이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차례차례로 꽃 피울 거고요. 제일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거는 이 루엘리아입니다. 루엘리아 마크란타라 해가지고 꽃이 되게 큰 건데 이렇게 지금 잘 자라서 큰 한 그루가 되어 있습니다. 조만간 이건 이제 꽃을 피울 거예요. 꽃 피우면 제가 또 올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키가 너무 컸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잘라 보니까 그 해에는 자른 것에서 꽃이 잘 안 펴서 올해 꽃 보고 다시 또 키를 낮추려고 합니다. 요렇게 키가 지금 일 미터 정도 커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려다 보고 찍고 있습니다. 대 위에 있으니까요. 꽃이 더 정말 크고 화려한 꽃입니다. 꽃이 아주 크면서 색감이 쨍한 분홍색. 네, 나중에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. 여러 가지 꽃들이 햇볕을 받고 잘 자라 있고, 마지막에 이, 이거 이거 난인데 이게 또 조금 사연이 있는 거예요. 남편하고 같이 경제활동을 하는 이노비즈에 가입돼 있는 그런 여사장님이 이런 것들을 식물을 재배를 좀 특이한 방법으로 하는 거를 연구하는 그런 온실 그런 거를 하고 있거든요. 식물은. 이분이 옛날에 초창기에 하트 호야 그런 것도 개발하고요. 또 시험관에 액체 젤 같은 걸 넣고 거기에 식물을 심어서 뚜껑을 다 덮었는데도 식물이 자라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해서 판매를 하는 것인데, 이거는 남편이 작년에 한 촉을 얻어왔어요. 그 사장님이 주시면서 이 난초를 죽이지 않고 내년에도 꽃을 볼 수 있으면 진짜 자기가 선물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대요. 이게 받은 게 작년에 받아온 거거든요. 드디어 올해 여기 자세히 보면 밑에 한 촉 살아있죠. 그죠? 그리고 그 위에도 촉인지 꽃대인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잘 키운 것 같아요. 저 이거 갖고 선물 받으러 가야 할까 봐요. 네, 암튼 저희 집에 이렇게 다른 분들이 주신 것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햇살이 좋으니까 더 꽃들이 싱싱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아직 자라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꽃을 피운 것도 있고 흔한 것 귀한 것 막 섞여 있어요. 그래도 이렇게 늘 남편은 거실이 지저분해진다고 핀잔을 해도 꽃이 있으니까 실내가 훨씬 더 화사한 것 같습니다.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는 열심히 이렇게 가꿔 보려고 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